안녕하세요, 아는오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굿노트 파이브, 굿노트 포, 노타빌리티까지 해서 이 세 가지 앱의 책갈피 기능에 대해서 비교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아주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요즘은 노타빌리티를 좀 써보려고 해서 쓰고 있는데요. 이렇게 노타빌리티는 책갈피를 하려면은 이 버튼, 이 끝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페이지에 가서 이 상단에 있는 책갈피 모양을 누르면 책갈피가 돼요. 이렇게 내가 책갈피를 한 거는 나중에 이 버튼을 누르면 모아져 있습니다. 이렇게 페이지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책갈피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뭐 책갈피를 해놓으면 내가 뭐 굉장히 많은 페이지를 일일이 다 뒤져가면서 확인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점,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인데요. 이 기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굿노트 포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굿노트 포 같은 경우에는 이 책갈피를 하는 방법은 이 끝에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책갈피를 누르면 이게 책갈피 제목을 입력하게 돼 있어요. 플러스를 누르고 책갈피를 누르면 책갈피를 추가할 수가 있고, 이렇게 책갈피 제목을 입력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입력을 해 놓으면 나중에 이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밑에 보면은 밑에 보면 책갈피가 있거든요. 책갈피를 누르고 이제 여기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문제라고 제가 방금 생성된 걸 볼 수 있고, 이렇게 해놓으면 굿노트 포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제목을 따로 입력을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고민 없이 아, 오 장이구나, 혹은 아, 육 장이구나, 혹은 문제풀이구나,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편하거든요. 그래서 책의 목차를 굳이 하이퍼링크로 만들지 않아도 각 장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책갈피를 만들어 두면은 굉장히 편하게 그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데, 이게 지금 앞서 보시다시피 노타빌리티는 이렇게 써놓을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표시만 해놓을 수 있지, 이거를 어떻게 뭐 입력하면서 무슨 책갈피를 제목을 넣어놓는다든지 표시를 해둔다든지 그러한 기능이 없습니다. 이 안에 와서도 뭐 어떻게 넘어가는 것은 잘 바로바로 넘어가지지만은 이거를 복사하는 기능밖에는 없고, 이 이름을 입력한다든지 이 페이지를 무슨 표시를 해준다든지 이런 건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일일이 내가 좀 넣-, 눌러보면서 아, 여기 뭐였지? 이러면서 좀 찾아야 되는 그러한 불편함이 있습니다. 굿노트 파이브는 또 어떤지 한번 보시면은 굿노트 포에 있던 기능이 굿노트 파이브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일단 여기 플러스 버튼이 없고 책갈피 버튼은 있어요. 이 페이지를 책갈피를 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책갈피 넘어가다가 내가 아, 여기는 책갈피 해야겠다 그러면 책갈피 버튼을 누르면 책갈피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름을 입력하는 기능이 생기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쪽은 플러스를 눌러봤더니 이쪽은 뭐 책갈피는 없고 페이지 추가 이런 부분만 있고, 똑같이 여기를 누르면은 여기 위에 축소판, 즐겨찾기, 개요 이런 게 있는데, 즐겨찾기에 들어오시면은 내가 해놨던 책갈피를 볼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 내가 넘어갈 수는 있지만은 이게 또 어떠한 이름을 입력해 놓는다든지 목차를 해 놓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되질 않아요. 이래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작은 이 화면을 보면서 어딘지를 이렇게 찾아야 된다든지 이러한 불편함이 있습니다. 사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굿노트 포에서처럼 이렇게 썸네일을 보기는 안 되지만은 이런 식으로 몇 장에 뭔지 내가 이름을 직접 입력을 해둠으로써 넘어가기 편하게 여기 페이지 쪽수까지 표시가 되는데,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게 훨씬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기능이 왜 없는지, 굿노트 파이브에서는 왜 빠졌는지 이 부분도 좀 추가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
다음 시간에는 그래도 좀 아쉽지만은 굿노트 파이브나 노타빌리티에서도 그나마 알아볼 수 있는 책갈피를 만드는 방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